겨울철 숨쉬기가 힘드신가요? 기침, 가래, 가슴 답답함, 단순 감기로 넘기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하지만 천식은 단순한 감기와 다릅니다. 방치하면 갑작스러운 호흡곤란으로 생명을 위협할 수 있는 무서운 질환입니다. 특히 3주 이상 지속되는 기침이나 운동할 때 숨이 차고 가슴이 조이는 느낌이 든다면 천식을 의심해야 합니다. 천식은 기관지에 염증이 생기면서 점막이 부어오르고 숨쉬기가 점점 어려워지는 병입니다. 정확한 진단을 위해서는 흉부 엑스레이, 폐기능 검사, 객담 검사, 호기산화질소 검사 등이 필요합니다. 특히 폐기능 검사로 기관지 반응성을 확인하면 천식을 확진할 수 있습니다. 천식 치료는 주로 흡입제를 사용해 염증을 가라앉히고 필요한 경우 알레르기 약물이나 기관지 확장제를 함께 사용합니다. 또한 증상을 악화시키는 환경 요인, 예를 들면 집먼지 진드기나 꽃가루를 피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천식은 조기에 발견하고 꾸준히 관리하면 충분히 조절할 수 있습니다. 마른 기침이 오래가거나 숨쉬기가 불편하다면 더 늦기 전에 꼭 천식 검사를 받아보세요.